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작두도 안 타고 자기 신령님의 어떤 법도에 따라서 굿을 아예 안 하시는 무당이 있으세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은 애초에 점상에서 얘기를 하세요.
음,
왜냐하면 당신이 굿을 안 하는 사람이라는 걸 밝히고 손님이 그럼에도 괜찮겠어?
그쵸.
오케이 했을 때는 이제 굿이 주관이 된단 말이야.
Remember me. Remember me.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참 굿이라는 게 이게 워낙에 또 많은 어떤 이런 의식들을 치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혼자 하기가 힘드시다 보니까 후관 선생님들이랑 이제 같이 하게 되는데, 근데 뭐 굿을 또 잘 모르시는 분들은 후관 선생님이 했다 그래서 내가 왜 딴 사람이 굿을 해주지?
음. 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일단 우리가 굿은 정말 많은 인력들이 소모가 돼요.
아,
그래서 뭐 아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굿할 때 9명에서 내지 10명 가까이 되는 인력이 제자를 포함해서 이제 정말 크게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뭐 감독님도 아시겠지만 이 굿이라는 게 무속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하이에 있는 큰 행사고 어떤 종합예술이라고도 표현이 되죠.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그것만큼 사실 진행하는 어떤 행사 시간이라든지 그런 과정들이 절대 혼자서는 할 수가 없는 게 바로 굿이에요.
아, 그렇죠.
요즘에 이제 저한테 상담을 하다 보면 좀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자기가 상담을 했는데 다른 선생님 점집에서 그 사람이 굿을 하라 그래서 이러이러한 굿을 하기로 해서 굿당에 갔다. 근데 정작 그 선생님이 굿을 안 해줬어.
음,
선생님, 저 그 선생님 말고 한 다른 분 두 분, 세 분 정도가 오셨는데 그분들끼리 알아서 굿을 하시고 저 상담해 주신 분 굿을 안 해주시더라고요.
음,
이런 제가 소리를 좀 많이 들었고, 또 어떤 사람은 제자인지 모르고 그냥 상담을 갔는데 애기고 애동제자이다 보니까 애기가 자기가 애기라서 굿을 못해요.
음, 네, 음,
그래서 저희 신엄마가 신아빠가 굿을 해줍니다라고 이제 미리 얘기를 해주는 경우도 또 들어봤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조금 악의적인 부분들도 있었어요. 내가 이 선생님을 보고 굿을 한 건데 이 선생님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정말 그냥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다른 사람이 그냥 도맡아서 내 굿을 해준 거예요.
음, 음, 음,
요즘 같은 시대는 유튜브를 통해서 또 블로그를 통해서 SNS를 통해서 이 선생님이라는 사람에게 내가 신뢰가 가고 믿음이 가서 무당을 초이스 가는 시대가 됐잖아요.
그렇죠.
그 사람을 보고 내가 정말 믿음이 가서 갔고 상담 끝에 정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해서 굿까지 가게 됐는데 정작 그 선생님이 아닌 다른 사람이 나를 굿을 해주거나 하게 된다면 당연히 의구심이 들겠죠.
음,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요. 우선 이거에 대해서 조금 풀어드리자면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가장 쉬운 접근, 자, 제자 중에 애동제자입니다. 저한테도 우리 제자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뭐 일광천무, 사궁천무, 뭐 천명이, 삼관이 이런 자손들이 굿을 냈는데 지금의 뭐 일광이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경지에 올랐다지만 나머지 자손들은 경험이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경관으로서 굿을 주관하는 사람, 또 상담을 했던 사람으로서 이 사람이 뭐 때문에 굿을 하는지는 상담했던 본인이 알잖아.
음,
그러니까 그 본인이 뭐 산문을 연다든지 굿의 시작을 알린다든지 이런 식의 기본적인 굿거리는 할 수 있지만 정말 세부적인 굿거리들은 아직 애기기 때문에 어른들이 도와주거나 부모나 선생이 도와줘야만 해요.
그렇죠. 음,
저 또한 경관으로 모든 걸 주관하지만 내가 파고들 수가 없거나 내가 너무 접할 수 없는 부분은 우리가 또 후관 선생님, 또 재수 도령님이 같이 도와주고, 또 정말 조금은 괜찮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제자에게 토스에서 할 수 있게끔 자리를 또 만들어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유동적으로 올라가요.
음, 음, 음,
근데 애동제자가 아니라 내가 정말 굿을 해야 되는데 간혹 그런 분들이 계세요. 애초에 상담을 하실 때 선전포고를 하세요. 나 원래 굿을 하는 사람이 아니야. 근데 너가 굿이 너무 필요해 보이니까 굿을 하는 게 좋겠어.
음,
이런 굿을 하시는 선생님을 내가 모시고 올 테니까 굿을 해라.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작두도 안 타고 자기 신령님의 어떤 법도에 따라서 굿을 아예 안 하시는 무당이 있으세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은 애초에 점상에서 얘기를 하세요.
음,
왜냐하면 당신이 굿을 안 하는 사람이라는 걸 밝히고 손님이 그럼에도 괜찮겠어?
그쵸.
오케이 했을 때는 이제 굿이 주관이 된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윤도령의 생각을 소신발언을 하자면 경관이든 후관이든 이거는 이북굿에서만 존재를 하는 것이고 전국에는 되게 다양한 굿들이 존재하잖아요.
음,
내가 점을 봐서 이 사람을 굿을 시킨 장본인의 무당이라면 아무리 내가 굿을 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제갓집과의 소통은 저는 기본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내가 굿을 못 들어가는 상황이 생기거나 굿을 주관할 수가 없는 상황이 생기면 제갓집에서 오해를 하지 않도록 자초지종 설명을 해주는 게 저는 먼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리고 기본 중에 기본으로 들어가자면 내가 상담했던, 그리고 나를 위해서 나 하나를 믿고 1,000만 원이 넘는 고가의 금액을 나 하나 때문에 믿고 맡겼는데 그렇게까지 시간을 내고 돈을 낸 손님한테 기본이 아니다, 그건 예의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아무리 후관이 있고 아무리 다른 제자들이 있지만 내가 생각했던 방식으로 굿이 안 돌아갈 수 있고, 또 내가 생각했던 것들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이 사람들이 빼먹을 수 있잖아요.
음,
왜냐하면 그 사람들도 사람이니까.
그쵸.
그러면 그런 걸 옆에서 보고 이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이 거리를 좀 더 해주세요. 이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으니까 이따가 작두 타고 나면 천기를 좀 치고 갈게요.
음,
군웅부터 풀까요? 타살부터 할까요? 이런 식으로 순서를 정하는 게 경관이거든요.
음.
그 모든 전두지휘를 해줘야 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없었다, 혹은 아예 굿을 참관을 하지 않는다, 이건 전 문제가 좀 있다고 봅니다. 굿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앞으로 이런 것들을 좀 접하실 분들 또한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고 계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